아, 이거 이름 알았어요. 단애의 여왕. 단애의 여왕이라고 하네요. 와, 구근 감자 엄청 크죠? 한 7, 8cm, 10cm는 되어 보여요. 이 감자 봐. 와, 더 컸어요. 지난번보다. 꽃부터 피고 이파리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이파리가 나중에 나는 친구 같아. 이거 이쪽이 좀 뭐 있어가 떼어줬고요. 친구 풀이 많아요. 풀이 많아가지고 풀을 좀 뽑아줘야 됩니다. 이쪽에 영양분을 다 빨아먹잖아요. 어머, 이거 뗐는데, 죄송해. 뭐 이거 여기 그거 같아요. 이파리가 여기에 순 올라오는 거 뗀 것 같아. 살짝 꽂아줘야지. 제게 아니니까. <laughs> 주인은 우리 언니예요. 이거 보이시죠? 보이시죠? 새싹 올라와요. 새싹. 아, 다시 올라오기를 뗐는데, 풀인 줄 알고 뗐는데 새싹이에요. 오즈가드님, 그래서 시드니 사신 오즈가드님 이걸 보니까 잘라가지고 혹시 그죠? 분양 이거 되는 줄 뿌리 내릴까 싶어가지고 자르는 거 봤는데 이거 너무 연약해요. 자르기 가위로 막 자르시던데 이파리가 마르면 어쩔 수 없이 이거 자르게 되는데 막 떼시던데 가위로. 저는 그저 언니한테 얘기할 수 없겠고 그냥 신기해서 촬영합니다. 단애의 여왕, 단애의 여왕. 어렵네요. 이름도 특이합니다. 이 솜털이 이 장마에 얘가 4주 5주째 비를 다 맞고 도깨비 소나기 다 맞고 도깨비 비, 요즘 오는 소나기 해 떴다 비가 막 내렸다가 하는 게 도깨비 비라면서요. 살아남은 아이입니다. 뭐 옮겨주지 않고 이 자리에 그대로 살아남은 친구입니다. 여러분 키워보세요. 단애의 여왕. 이 감자가 썩지 않고 어이구 얘 잘 견디는 아이입니다. 이 장마에. 바이. 감자 크기 한번 볼게요. 구근 단애의 여왕 특이합니다. 얘 친구 솜털이 막 불글불글한 친구인데 비가 와가지고 이게 다 사라졌어요. 허옇던데 지난번에 예쁘던데 다들 관심 없는 것 같아서 저도 별로였는데 매력 있네요. 죽지 않고 살아있습니다. 바이.